아름다웠던 시절의 대왕으로 다시 돌려놓겠어요.
나의 의술로 세상 사람들을 돌보겠어요.
이제 내 이름을 만천하에 알릴 때군.
도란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호수와 같은 것이네.
Level up! 대단해요.
나의 일생을 봉래의 평화를 위해 바치겠소.
Level up! 또 한 번 반했. 모두 무탈한 것만으로도 저는 행복해요.
계속 노력하면 최강자가 될 수 있어요. 계속 노력하면 최강자가 될 수 있어요. 역시 이 시대 최강.
평화로운 봉래야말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입니다.
정말 멋져요. 그이와 만나게 된 이야기 들어보시겠어요?
멋져요. 또 레벨이 올랐어요.
제 미약한 힘이라도 보태고 싶어요.
봉래는 누구도 파괴할 수 없다.
축하합니다. 날개를 획득하셨어요. 나의 자비로 그놈을 살려두었지요. Level up! 대단해요.
내가 살아있는 한 대화기 파괴되는 일은 없을.
동해를 수호하는 것은 나의 의무다.
당신만 있다면 이제는 방황하지 않을 거예요.
봉래는 누구도 파괴할 수 없다.
정말 멋져요. 당신만 있다면 이제는 방황하지 않을 거예요. <laughs> 더 높은 곳을 향해. 당신만 있다면 이제는 방황하지 않을 거예요. 죽기 전에 고향에 가보고 싶군요. 역시 이 시대 최강. 레벨 up! 대단해요. 정말 멋져요. 옷각이 오픈되었어요. 옷각마다 다른 속성을 가지고 진주는 바다의 눈물인가 봐요. 레벨 up! 대단해요. 당신만 있다면 이제는 방황하지 않을 거예요. 레벨 up! 대단해요. <laughs> 더 높은 곳을 향해.
그자가 다시 온다면 가만두지 않겠소.
계속 노력하면 최강자가 될 수 있어요.
<laughs> 더 높은 곳을 향해.
동해를 수호하는 것은 나의 의무다.
<laughs> 더 높은 곳을 향해. 역시 이 시대 최강. 또 레벨이 올랐어요. Level up! 대단해요. <laughs> 더 높은 곳을 향해. Level up! 대단해요. Level up! 정말 멋져요. 역시 이 시대 최강. 멋져요. 또 레벨이 올랐어요. Level up! 대단해요. <laughs> 더 높은 곳을 향해. 동해는 인어들의 구역입니다. Level up! 대단해요. 역시 이 시대 최강. 또 레벨이 올랐어요.
주인님, 필요 없는 장비를 미인 진급단으로 새로운 미인도
그자가 다시 온다면 가만두지 않겠소.
멋져요. 또 레벨이 올랐어요. 동해는 인어들의 구역입니다. 길드 시스템이 오픈되었습니다. 이제 동료와 함께하세요. 길드 이벤트로 특별한 보상을.
나는 복례와 자네를 모두 지켜야 하네.
선문 시스템이 오픈되었습니다. 선문으로 전투력을 올릴 수 있다. 세상의 평화만을 바랄 뿐입니다. Level up! 또 한 번 반했어요. 정말 멋져요.